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조정 구간, 우리 재공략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제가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가 SEC발 악재로 무너졌다가 단기 저점 다지고 강세로 전환되는 지점에서 이제 매집을 권고드렸던 코인이고, 이후에 이제 직전에 매물대를 이제 뚫어내면서 20,500원 대비 26,000원 정도까지 약 30% 정도의 시세가 나오고 다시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하방을 어디까지 열어놔야 되냐면요. 자, 거래량 터진 캔들 21,500원까지의 추가 낙폭 가능성을 염두하시고, 그리고 21,500원을 기준으로 위 가격을 안 깨고 뭐 할 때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으로 활용해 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손절가는 임의로 20,500원 가격을 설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공략 타점은 자, 21,500원 가격 부근 저점 매수 기회로 여러분들 활용해 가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는 20,500원 손절가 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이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는 지금 이 순간에서도 소통방에서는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시장이 변곡이 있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기회가 있습니다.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코인보다는 위아래 변동이 큰데 이 V자 반등 나오는 구간과 그리고 직전에 고점 라인을 뚫어내는 돌파 자리에서의 큰 시세가 분출되는 게 코인 시장이니까요. 자, 여러분들 변동성 큰 코인 시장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자, 무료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받으면서 투자 수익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하이파이 코인을 제가 400원 부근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자, 오늘 500원 수준까지 25% 단타 시세가 또 분출이 됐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네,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됩니다. 네, 디테일하게 가이드라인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목표가 달성하고 추가 수익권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코인으로 네, 우리 트레이딩 진행하고 싶다. 상위 1%의 트레이더는 어떻게 우리 매매 진행하는지 네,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들어오셔서 네, 무료로 진행되는 네, 매수매도 타이밍에 대한 공유, 공부 진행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이더리움 클래식의 우리 15분 봉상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자, 21,500원 가격대를 이제 돌파를 하고 그리고 그 가격을 지켜주면서 어디까지 시세가 나왔냐면요. 자, 26,500원 수준까지의 시세가 나왔고, 그리고 과거의 매물 라인 때 자, 22,900원 요 구간, 그리고 조금 더 넉넉하게는 22,800원 위 가격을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가 기준 분봉상 짧게는 22,800원, 길게는 자, 요 자리까지 21,300원까지 네, 이 구간까지 여러분들 지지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분봉상으로 점검할 땐 밑으로 22,800원, 그리고 길게는 21,300원, 네, 가격이 핵심 지지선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가격이 지지선이라는 거는, 그리고 요 가격이 단기 지지선이라는 것은 자, 22,800원을 안 깨고 반등하면 단기 목표가 가격을 어디까지, 자, 24,500원과 그리고 네, 25,500원 수준까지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 나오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챙길 수 있으니까요. 네, 요 구간 반등할 때 공략해서 24,500원, 25,500원 목표로 여러분들이 지지선 활용해서 단타 수익 챙겨 나가시고, 지지선 깨고 추가 낙폭 가져가면 어디서 21,300원 지지선을 안 깨고 반등할 때, 그리고 손절가 20,500원 잡고 네, 21,500원 부근에서 네, 뭐 정확하게 어디서 딱 윗꼬리 달고 반등하는지는 추적해야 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서 언제 사라 이런 거는, 이런 타이밍은 소통방에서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요 가격 부근에서의 반등 타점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 위로 단기 목표가 24,500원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고, 요 자리를 돌파한다면 2차 목표가 단기적으로 25,500원 설정을 해드리면서, 자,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의 조정 구간 우리 재공략 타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자, 지금 우리 비트가 요 위에서 한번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항을 받았다라는 거는 한 번 더 추가적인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요 우하향 추세를 극복한 캔들 눌림목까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를 잘 확인하시고요. 자, 29,000불 깨면 한 번 더 알트코인 조정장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조정장의 끝에서 반등하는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로 잘 마무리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자, 우리 몇백 프로 크게 수익 챙겼던 자, 우리 앱토스 코인처럼 자, 바닥에 잡아서 나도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자, 비트가 조정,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골파기 자리에서 반등할 때 이런 자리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니까요. 가격 조정 받았고 기간 조정 거치다가 비트가 무너지면서 같이 무너졌다가 상승 반전 이루는 코인들을 함께 매수해서 위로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많은 분들과 같이 하루에 10% 정도 단타치고 많게는 수백 퍼센트 급등 시세 노려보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하루에 10% 정도, 우리 1,000만 원 기준 하루에 120만 원, 그리고 하루에 120만 원, 또 100만 원, 뭐 14% 수익, 13% 수익, 1,000만 원 기준으로 투자했을 때 130만 원의 우리 투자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는 기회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 좋은 코인으로 우리 급등하기 전에 미리 선점해서 좋은 상승을 안전하게 노려보는 전략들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